너 그 소식 들었어? 고발뉴스에서 마트를 한대.
어디로 가야 돼?
가긴 어딜까? 인터넷 쇼핑몰이라고. 포털에서 고발마트를 검색해봐. 어마어마하게 많은 제품들이 은하계 최저가로 공급되고 있어.
고발마트 함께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고발마트에서 만나요. 인터넷 매체 뉴스프리존이 국민의힘 주호영 원내대표 여기자 성추행 의혹에 침묵하는 여야 정치권과 시민단체를 강하게 비판했다. 이 매체는 22일 임직원 일동 명의의 입장문을 통해 여야는 본지 여기자 성추행 의혹과 관련해 진상조사 촉구는커녕 논평 한 글자 없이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다며 여야 모두 두 얼굴의 모습에 개탄을 금할 수가 없다고 밝혔다. 이들은 특히 여기자 성추행 의혹 당사자인 국민의힘 주호영 원내대표의 당당히 입장을 밝힐 것을 요구함과 동시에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해 정당하게 언론 취재를 하고 있는 여기자를 엘리베이터에서 밀치는 등 불미스런 사태가 발생한 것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하라고 촉구했다. 아울러 시민단체들의 이번 성추행 의혹과 관련해 그동안 그들의 목소리를 높여왔던 미투에 대해 국민들에게 거짓이 아닌 진심을 보여주기를 강력히 촉구한다고 전했다. 지난 21일자 보도에서 이 매체는 취재를 위해 국민의힘 여의도 당사 내 엘리베이터에 함께 탑승한 여기자를 주호영 원내대표와 당직자들이 밀치는 과정에서 성추행이 일어났다고 주장했다. 이 같은 의혹은 이날 트위터를 비롯해 온라인 커뮤니티 등을 중심으로 빠르게 확산됐지만 이를 보도한 언론은 전무했다. 관련해 허재현 전 한겨레 기자는 페이스북을 통해 주호영 국민의힘 원내대표한테 성추행당했다는 여기자가 있는데 역시 모든 언론과 여성단체, 정의당 의원들 모두 조용하다며 국민의힘 김병욱 의원 인턴 성폭행 의혹은 이미 잊혀졌다고 꼬집었다. 그는 일방의 피해 주장만 나왔으니 일단 지켜보는 게 우선이라 생각하는 것이리라 라고 추측하면서도 이전에는 피해 호소만 나와도 호들갑스럽게 진상규명을 요구하고 피해 호소인을 피해자라고 말하지 않았다고 2차 가해라고 비난했다고 회고했다. 허 기자는 심지어 차분히 추이를 지켜보려는 사람들에게는 침묵도 2차 가해라고 떠들던 모습이었는데 왜 이렇게 다른 걸까라며 여성단체와 정의당 등 정치권의 이중성을 지적했다. 한편 언론단체인 인터넷 언론인 연대는 주호영 원내대표의 지나친 취재 거부 행태를 규탄하는 성명을 냈다. 온오프라인 매체 80여 개의 대표 및 기자들이 활동하는 인터넷 언론인 연대는 22일 성명을 내고 제1야당을 대표하는 지위에 최고위급 정치인이 단 한 명의 여기자에게 그처럼 격렬하게 취재 거부를 한 것도 모자라 물리력으로 엘리베이터에서 쫓겨내고 급기야 성추행 시비에까지 휘말리는 건 도대체 뭐냐고 따져 물었다. 이 단체는 성추행과 관련해서는 현재 쌍방의 주장이 팽팽하게 맞서 있으므로 경찰의 수사를 통해 진위가 드러날 것이라며, 하지만 해당 여기자가 성추행을 당했다고 주장할 정도로 주호영 원내대표를 포함한 보좌진 등 여러 남성이 강압적 폭력으로 이 여기자의 몸에 손을 대면서 취재를 거부한 것은 엄연한 사실이라고 했다. 이와 함께 서울의 소리는 22일 오후 엘리베이터 내부 CCTV 영상을 확보해 유튜브에 공개해 비상한 관심을 끌고 있다. 해당 영상에는 실제 주호영 대표가 여기자를 밀치는 과정에서 왼손이 여기자의 오른쪽 가슴 방향으로 향하는 모습이 담겨있다. 한편 전날 주호영 원내대표는 여기자 성추행 의혹에 대해 명백한 허위 사실이라며 21일자 국민의힘 관련 뉴스프리전 기사는 명백한 허위 사실이므로 이를 받았을 경우 민형사상 책임을 지게 될 것이라고 밝혔다. 이상 뉴스검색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